안녕하세요. 경기도의회 의장 정현국입니다. 기차표를 끊어야 할지 차례는 지내도 괜찮은지 고민 많은 명절입니다. 무거운 마음으로 설을 맞는 경기도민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어려운 때일수록 가정의 끈끈한 사랑이 큰 힘이 되는 법입니다. 비록 몸은 떨어져 있더라도 가슴으로 두터운 정을 나누는 따뜻한 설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. 코로나19에 어둠이 걷히는 그날까지 경기도의회는 언제나 도민과 함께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